톡톡 마법. 이준이는 오늘 기분이 아주 안 좋았어요. 학교에서 가장 친한 친구 은우랑 크게 싸웠거든요.
내 공인데 왜 네가 가져가?
이준아, 네가 먼저 밀었잖아.
두 친구는 서로 등을 돌리고 말았어요. 이준이는 속상한 마음에 집에 와서 가방도 벗지 않고 이불 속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때 거실에서 엄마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준아, 오늘 뭐 안 좋은 일 있었니?
이준이는 눈물이 뚝 떨어지며 말했어요.
엄마, 은우랑 싸웠어. 다시는 친구 안 할 거야.
엄마는 조용히 이준이 옆에 앉아 말했어요.
마음이 많이 속상했구나. 그런데 말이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마법 손가락을 알려줄까?
마법 손가락.
이준이는 눈을 반짝였어요.
응, 감정이 복잡할 때 이걸 하면 마음이 차분해져. EFT라고 하는데 우리식으로는 톡톡 마법이라고 해보자.
엄마는 이준이의 손을 잡고 알려주었어요. 톡톡 마법 따라 하기. 마음을 솔직하게 말해요.
나는 은우랑 싸워서 너무 화가 나. 하지만 나는 나를 이해하려고 노력할 거야.
마법 손가락으로 톡톡. 엄마는 이준이의 눈썹 옆, 눈 밑, 가슴 아래, 손 옆을 톡톡 두드려주며 말했어요.
그래, 지금 마음이 화나도 괜찮아. 이준이는 좋은 아이야.
숨을 천천히 쉬어요. 이준이는 엄마를 따라 천천히 숨을 쉬었어요. 마음속에 있던 큰 돌덩이가 살짝 작아진 느낌이었어요. 며칠 뒤 은우가 먼저 다가왔어요.
이준아, 나 어제는 미안했어.
이준이도 말했어요.
나도 미안해. 나 톡톡 마법으로 마음을 가라앉혔어.
두 친구는 까르르 웃으며 다시 손을 맞잡았어요. 그리고 이준이는 생각했어요.
마음이 엉클어질 땐 마법 손가락이 필요해.